안녕하세요. 다들 평안들 하신가요? 저는 아들 둘에 딸 하나 둔 올해 육십셋 된 여자인데요. 한동안 아팠습니다. 지금은 제가 살려고 하늘에 맡기고 기대나 의지하는 마음 반 접고 삽니다. 저는 그동안 살면서 인복이 참 많았습니다. 막내 아들 두 살 될 때 남편이 사고로 갔는데 이때 제 나이가 서른이었습니다. 그래도 시댁에서 저 안쓰럽게 보며 유산 물려주시고 특히 우리 시누, 제가 죽어서라도 은혜 갚아야지 할 정도로 인간적으로나 물질적으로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른 여자분들 남편 보내고 막막한 마당에 시집 식구들에게 뜯기고 상처받는데 저는 정말 천복이었죠. 그래서 시부모님도 제가 모셨답니다. 시누네가 시댁이 워낙 잘 살아 한 집에 들어가 살아서 시아버지, 시어머니 돌볼 사람 종일 붙인다고 하는데 제가 하겠다고 나섰지요. 그렇게 애들 어느 정도 큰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초반까지 제가 모시고 살았습니다. 당시 두 분 다 치매가 있었는데 우리 애들과 저를 보시면 많이 안정을 찾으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저에게 잘하는 시누가 저에게 더 잘했습니다. 언니, 미안해요. 제가 해야 할 일을 언니가 떠맡았네요. 오빠도 없는데. 우리가 큰 신세를 져요. 내가라도 자주 들러 도와야 하는데 우리 시부모님들도 다들 몸이 안 좋아서 미안하고 고마워요. 에이, 무슨 소리예요, 아가씨. 애들 할머니, 할아버지예요. 아빠는 일찍 갔어도 그 뿌리 어디 안 가죠. 애들에게도 공부되고 어른에게 받는 정도 알고요. 우리 엄마 아빠 치매라도 참 순해요. 누구라도 모시고 싶을 정도로. 그러니 미안해 마요. 가끔씩 애들한테 맡기고 바람이라도 쐬요. 아니면 나한테 전화하든가. 하루 정도는 나 시간 낼 수 있으니까 언니까지 아플까봐 나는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얌전해도 노인네들 돌보는 거 힘들지 뭐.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정말 우리 시부모님들은 치매도 곱게 와서 힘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돌아가시고도 저에게 유산 주는 것에 아무 불만 갖지 않던 시누는 자기가 받을 유산까지 저에게 밀어주었죠. 남편이 맡아 하던 사업도 전문 경영인을 두고 버텨오다 처분하면서 저야말로 벼락부자가 되었습니다.
애 셋 데리고 어떻게 사나 막막하던 그 시절. 저는 오히려 나이가 아까우니 새 출발하라는 시부모님 말씀 안 듣고 버틴 덕에 애들도 다들 순탄하게 대학 들어가 직장 생활을 하며 제 앞가림을 하고 있었으니 인생을 날로 산 것이나 다름없었죠. 그러던 차에 큰 아들이 결혼하겠다고 나서며 저는 갑자기 어른이 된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다 나도 우리 시부모처럼 인자하고 아낌없는 나무 같은 시어머니가 되어야지 마음을 먹고 상견례에 나섰다가 된통 당했지요. 처음 아들하고 며느리감이 왔을 때 솔직히 저는 별로였습니다. 눈빛이 이미 홀 시어머니라는 편견으로 꽉 차있더라고요. 너희가 좋다면 됐으니 진행해라 선선하게 웃으며 이야기를 할 때에도 딱히 기뻐하는 기색도 없이 뚱한 게 그때 처음으로 남편 없는 것이 서러울 정도로 빈자리가 크게 느껴졌습니다. 미안해요, 엄마. 애가 좀 붙임성이 없어요. 자기도 여기저기서 주워들은 게 있어서 그런 모양인데 지내다 보면 이게 아니구나 저도 알겠죠. 쟤네 엄마가 시집와서 고생 많았다는데 할머니가 홀어머니였다나 봐요. 시집살이 하면서 애 잡고 많이 하소연해서 애가 처음에 내 이야기 들을 때부터 반응이 그렇더라고. 그래도 내가 많이 좋아해요, 쟤를. 알았다. 이 집 저 집 분위기 다르고 사람마다 다른 거니 본인이 살면서 알겠지. 그나저나 그 집 이야기 들으니 나나 너나 참 복이 많다. 그치? 너 아버지 일찍 갔어도 뭐 하나 부족함 없이 살았잖아. 할머니, 할아버지도 얼마나 좋았어. 그 정신에도 종종거리며 손주들 챙기시고. 맞아. 할아버지. 나 학교 갔다 왔다고 인사드리면 손짓으로 불러서 <laughs> 꿍쳐둔 과자나 사탕 쥐어주시고 했어. 내가 그러면 새로 사온 과자 드리거든. 얼마나 좋아하시던지. 내가 용돈 모아서 뜨개질 사드리니까 그걸로 우리 목도리 떠주셨잖아, 두 분이. 치매에 좋대서 손가락 운동하라고 드렸더니 도로 우리한테 만들어주시고 나 그거 아직도 가지고 있다.
장가갈 때도 가지고 갈 거야 그거. 할아버지 할머니 냄새나 거기서. 이렇게 며느리 이야기로 시작해서 시부모 이야기로 눈시울 적시던 우리 모자는 두 분이 하시던 것처럼 하면 남들도 이렇게 사는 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홀시어머니, 게다가 돈 좀 있는 거 알고는 눈을 까 뒤집으며 바득바득 말 한마디에 가시박아 하는데 불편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지연이 시어머니 자리가 남편 보내고 혼자 두 자리 차지하고 있대서 제가 그만두어라 했거든요. 남편 없이도 그렇게 살림 잘 일구시고 재산도 꽤 되신다고. 그러니 얼마나 똑소리 나실까? 홀자만 들어도 저는 지긋지긋한데 다른 홀시모보다도 더 하시면 더했지 덜 하시진 않겠어요. 다른 사람 만나라 해도 기어이 결혼까지 한다는데 저는 아직도 영 별로네요. 예, 안 그래도 며느리 될 지연이부터 인사와서 저 싫어하는 티 팍팍 내서 당황했습니다. 그래도 상견례 날 사부인까지 형석이 동생들까지 다 있는 자리에서 이런 말씀을 하실 줄은 몰랐네요. 우리 있는 것이 그렇게 트집 잡힐 일입니까? 그래서 제가 홀로 되어서 찢어지게 가난했다면 이 자리에서 웃으셨을까요? 그래서 어쩔까요? 돌아가신 우리 양반 다시 살려낼까요? 아이, 사부인 죄송합니다. 저 사람이 자기가 시집살이 독하게 해서 그래요. 지연이 데리고 맨날 하소연 하더니 시집 간다니까 자기같이 살까봐 걱정돼서 실언인 줄 모르고 나불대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바깥 사돈이 이렇게 나오는데도 안 사돈하고 며느리 될 애는 마치 우리 집에 팔려오기라도 하는 듯이 입을 딱 붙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는 안 되겠던지 큰 애가 벌떡 일어나 없었던 일로 하자며 뒤도 안 돌아보고 저와 지 동생들을 데리고 나왔고요. 제가 말로 잘 풀어볼까 했지만 당장 딸애가 불쾌한지 벌게져서 저를 일으켜 세워서 따라 나섰습니다. 당장 저쪽 편에 쏘아붙이고 싶은 것을 제 오빠 때문에 참는 기색이 역력하더라고요. 그래요. 홀시어머니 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싫으면 결혼 안 하면 되는 겁니다. 당장 저도 결혼한다고 해서 나선 자리에서까지 그렇게 싫다는 티 내니 형석이도 그렇지만 동생 애들이 반감이 심했습니다. 그랬더니 여자아이가 제 엄마하고 다음날 찾아와서 잘못했다고 제 앞에서 울고불고 하고 안사돈도 자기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당장 자기 신세 타령을 잔뜩 하는 바람에 말려버렸습니다. 이야기를 듣는데 시시콜콜한 괄시를 엄청 받았더라고요. 당장 욱해서 나온 형석이도 괴로워해서 어쨌든 애들이 좋다니 자기들 살게 하고 어른들은 빠집시다 하고 결혼시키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며느리는 딱 그날만 저를 시어머니 대우했을 뿐 여전히 뚱했답니다. 그냥 결혼하는 거예요? 형석이 걔도 왜 하필 그런 애하고 엮여서 속을 썩힌대? 뭐 돈 꿨나? 한번 물어봐요. 그런 거면 고모가 해결해준다고. 아, 몰라요. 나는 달갑지 않아. 언니가 뭐라고 편들건 이미 현지한테 다 들었거든요. 몰상식한 것들. 뭐 하자는 거야? 상견례 나와서 어미란 게 그렇게 짓거릴 정도면 안 달라져요, 언니. 현지도 걔 싫다고 난리도 아냐. 사람 하나 잘못 들이면 형제간에 분란 일어나요. 아이, 벌써 일어났고요. 고모, 그래도 형석이가 좋다는 애잖아요. 걔 엄마가 하는 말 들으니 유난스럽게 시집살이 하긴 했어요. 물론 홀 어머니라서는 아니겠지만 본인이 거기에 꽂힌 모양인데 그건 어쩔 수 없고 이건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라고 생각해요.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반대하면 결국 홀어머니라서 그런다고 할 거고요. 이래도 저래도 욕 먹게 생겼고 한편으로는 살살 안 하는 게 믿음은 가요. 솔직한 애인 것 같아서. 나는 다른 마음 먹고 속이는 거 싫어서. 지들도 애 낳고 살다 보면 나아지겠죠 뭐. 몰라, 언니가 알아서 하겠지. 내 며느리 아니라 내가 감나라 배나라 할 순 없지만 암튼 나 걔 싫으니까 그렇게 알고 괜시리 나한테 가져다 보이지 말아요. 나 그 집 꼴 보기 싫어서 형석이 결혼 갈까 말까 하는 사람이니까. 감히 언니를 홀어머니라고 무시해? 건방진 것들. 다 내가 못나서 그래요. 남편 앞세운 팔자 어디 가겠어요? 며느리 보며 대가 치르네요. 일단 형석이가 좋다니까 짝 지워주고 지들끼리 잘 살기를 바래야지요.
그런데 그렇게 결혼하고도 아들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이야기 들으니 신혼 첫날부터 싸웠답니다. 상견례 때 아들이 우리 데리고 나간 거요. 그걸 신혼여행 가서 잠도 안 재우고 닥달을 했답니다. 이것도 결혼해 첫 명절에 며느리는 코빼기도 안 비추고 아들 혼자 덜렁 와서 한 말입니다. 고모 말 들을걸. 고모가 우리 집 최고 어른인 엄마 까내리는 게 밑작업이라고 했거든. 결혼하자마자 상견례 때 서운하다면서 집 명의 반반 해달라고 해요. 그거 엄마가 해준 거잖아. 글쎄 곤란하다 한번 엄마께 이야기는 해보겠다고 하니까 한번 주면 끝이라고 나를 붙들고 늘어지네. 자기 사는 집에 왜 자기 이름은 안 들어가냐며 이것도 엄마가 생각이 짧은 거래요. 다른 시어머니였다면 자기 이름도 올렸을 거라고. 오빠, 나 새언니 하는 집 보면서 느낀 건데 그 외에 여성운동 한답시고 남자는 무조건 범죄자고 한남 어쩌고 하는 애들 아냐? 걔들은 여권운동 한다는데 사실은 그냥 피해망상증 환자거든. 같은 여자라도 행복한 여자는 적이고 그래. 안 그래도 처음 인사 올 때부터 표정 썩어 들어가고 평범한 여자는 아니다 싶었는데 아, 왜 결혼했대? 나 무서워서 혼인신고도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이건 홀시어머니 문제가 아니고 양친 다 살아있었어도 무슨 트집이라도 잡아 사람 말려 죽일래야. 완전히 피해의식에 사로잡혀서 여자인 자기가 남자인 나하고 결혼해서 인생 잡아먹힌다고 생각하더라고. 하긴 걔네 엄마부터 맘에 안 들더라. 너한테 시집살이 당한 하소연할 때도 정이 안 가더라고. 사람이 수더분하고 뭔가 품어주고 싶은 맛이 하나도 없고 내 주장만 있고 나만 억울하대. 시어머니가 김치가 맵다고 뭐라고 했다는데 그런 말도 못하나 싶기도 하고. 그럼 백김치 담아주면 되지. 자기 친정은 원래 그렇게 먹는다나 하면서 억울해만 하더라고. 아무튼 상견례장에서 덩그러니 남겨두고 온 죄로 편은 들어줬다만 그나저나 칠 개월 넘도록 혼인신고 안 하고 있으면 가만히 있을 애가 아닌데 뭐라고 안 해? 안 하긴요. 그래서 혼자 왔잖아요. 공동명의 안 해주면 엄마한테 일체 전화도 안 하고 찾아보지도 않겠대요. 그거 해주면 며느리 노릇 하겠다는데 그러면서도 내 월급 자기가 관리한다고 나 용돈 삼십만 원 주고 자기 엄마한테 백만 원 붙여줬어요. 자기 키우느라 고생했다고. 엄마는 어차피 필요 없잖냐고.
나 그냥 헤어질래요. 결혼 이야기 나오자마자 애가 순식간에 바뀌고 하자마자 새로운 모습이 보이는데 나 집 명의가 문제가 아니라 다음번엔 생명보험 들어달라 할 것 같아서 걔랑 안 살라고요. 각방 쓴 지 오래예요. 이미. 빨리 애 만들자는데 무서워서 손도 대기 싫어요. 여대 나와서 새심댁인 줄 알고 좋게 좋게 봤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하, 그렇다고 각방을 쓰면 어떡해. 부부가. 그거 유책사유 되잖냐. 보나마나 그거 가지고 또 물고 늘어질 텐데. 뭘 어떡해. 유자료 조금 주고 갈라서면 되지. 엄마 혼자라고 트집 잡을 때부터 알아봤어. 싸가지 없는 것들. 혼수도 이제 말이지만 순 싸구려 해가지고 와서는 엄마 보고 독하다고 욕했잖아. 혼자서 애새 키우며 시댁에 빌붙어서 돈 벌었다고. 할머니 할아버지 돌본 것도 돈 보고 한 거라고 후려치고. 뭐 눈에 뭐만 보이는 거야. 지가 뭘 한 게 있다고 공동명의를 해달래? 헤어져 오빠. 요즘 여자들도 남자 돈 노리고 무서운 짓 하는 것들이 많어. 에휴, 참. 내 맘 같지가 않구나. 정말 생각 좀 해보자. 나 안 보겠다는 거야. 지 맘이니 상관없다만 당장 너하고도 그렇다니 나도 생각이 달라진다. 아무튼 트집 잡히지 않게 너는 처가 찾아 인사해. 똑같이 굴지 말고. 저는 아들이 말한 생명보험 이야기에 신경이 쓰였습니다. 같이 사는 아들이 저런 말을 할 정도면 말하지 않는 무언가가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사실 부끄럽지만 우리 남편 죽었을 때 우리 친정 식구들도 돈 이야기부터 꺼냈습니다. 사랑은 사랑이고 현실은 현실이었으니까요. 물론 시댁 식구들이 먼저 챙겨주셔서 서로에게 좋게 풀렸지만 결혼하자마자 돈 밝히는 애라면 남편인 내 아들 역시 그렇게 볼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저는 시누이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도무지 혼자서는 며느리를 당해낼 것 같지 않아서 말이죠. 시누는 공동명의 이야기에 그럴 줄 알았답니다. 언니, 내가 언니한텐 말을 안 했는데 내가 걔네 폐백 절값으로 십만 원 넣었어요. 주기 싫더라고. 내가 말했잖아 언니. 홀시모라고 트집 잡은 그 순간 내 눈밖에 난 거라고. 그날 그 어미란 게 나한테 그러더라고. 부자라며 그렇게 푼돈 넣냐고. 아, 대놓고 그러더라니깐. 보통 내기들 아니야. 언니, 형석이가 못 살겠다고 하는 거 우리한텐 말 안 한 뭔가가 있는 걸 거야.
어떻게 해요, 고모. 쉽게 떨어져 나갈 것 같지 않은데. 나 걔 감당 못하겠어요. 생전 얼굴 붉혀본 적도 없고 내가 뭐라고 해도 무서워할 것 같지도 않고. 지금도 지금이지만 당장 저거 언니 죽으면 형제들 간에 유산 싸움 나게 할까 겁나네. 우리 동서가 그렇게 살살대더니 시아버지 가시고 본색 드러냈잖아요. 우리가 이십 년을 속았어요. 그렇게 형제간에 싸움 붙이고 둘째 서방님 유산 받자마자 바로 이혼 소송하더라고요. 언니, 그거 오래 품고 있으면 현지며 형태한테도 좋을 것 없어요. 형석이도 무슨 일 생길지 모르고. 내가 머리 좀 굴려볼 테니 차분히 맘 식히고 있어봐요. 그로부터 일주일 후 신우가 한 가지 계책을 꾸며가지고 왔는데 나는 죽어도 못하겠다 했다가 형석이 생각해서 한번 해보자 했습니다. 어차피 저를 동화책 속에 나오는 계모나 마귀할멈 버금가게 알고 있는 며느리한테 신뢰될 것도 없겠다 싶고 당장 내 아들 살리는 곳인데 어미가 무슨 짓인들 못합니까? 결혼한 새신랑이 얼마나 달달 볶였던지 살이 오 킬로그램나 빠지고 얼굴이 시커먼 것이 가만히 두면 큰 병 걸리지 싶었던 것이죠. 그렇게 대망의 날에 저는 거실에다 제 핸드폰하고 신우가 빌려온 비디오 카메라를 몰래 세팅해놓고 신우가 며느리한테 전화를 했지요. 이거 언니가 말하지 말라고 하는데 맘 며느리니까 알고는 있으라고. 네 시어머니 암이란다. 결혼하고 소식도 끊으니 알 수가 있나. 하늘도 무심하지. 한창 나이 육십에 위암으로 갈지 누가 상상했겠어. 말기란다. 수술해봤자라 그냥 버티는 모양인데 니가라도 들여다보라고. 조만간 유산 정리해서 나눠주고 호스피스 들어간다는데 맘 며느리로 들어와서 한 것 없이 횡재 맞는 꼴 보기 싫어서 일러주는 거니까 이제라도 도리해. 우리 언니 며느리 들이면 준다고 폐물함 만들어둔 사람이야. 꽁으로 먹지 마, 못된 거사. 이렇게 신우가 먼저 거짓말로 며느리를 꾀어냈습니다. 그랬더니 한 시간도 안 돼서 득달같이 며느리가 들이닥쳤습니다. 나 죽는다니 신이 났던 게죠. 신우는 안방으로 들어가고 저는 거실에 비디오와 핸드폰을 켜고 아픈 척 연기하며 문을 열었습니다.
고모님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믿겨지지가 않아서 바로 반차 내고 왔어요. 정말이에요? 고모도 참 내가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애들 걱정하게 왜? 당연히 걱정해야죠. 언제 알아도 알 건데요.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수술이라도 하면 좋을 텐데 방법이 없다면서요? 고모님이 그러라 할 정도면 지금 엄청 심각하다는 건데. 저는 비틀거리며 들어가서 소파에 쓰러졌습니다. 그랬더니 종종거리며 부엌으로 가서 물을 떠오는데 처음 인사 올 때하고 다른 갸륵한 표정이 가관이었죠. 저는 그 물을 마시면서 절반은 먹고 절반은 흘리며 뿜었습니다. 마치 종교인 같은 표정으로 그 물을 닦아주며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들여다볼 것을 미안하다 말하는 며느리의 손을 잡고 저는 감동한 듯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지요. 나는 다른 거 필요 없다. 너희가 잘 살기만 하면 돼. 남편 일찍 보내 옆에 사람 있는 게 중요한 걸 느끼고 산 사람이잖니. 나는 곧 유산 정리하고 호스피스로 들어갈 거야. 그리고 내가 며느리들 주려고 폐물함을 만들어둔 게 있는데 통 얼굴 볼 시간이 없어서 여지껏 못 주었다. 네가 가지고 있다가 막내 결혼하면 동서에게 줘. 이건 아들 잘 부탁한다는 의미에서 이 집안 여자들에게만 주는 내 선물이니까. 잠깐만. 제가 이렇게 말하며 안방으로 기침을 하며 비척비척 들어가서 안방에서도 한참을 기침을 하고 구역질을 하고 시간을 끌었습니다. 한편으론 제발 큰 며느리가 아무 짓도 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아들 형석이를 위해서요. 하지만 역시 아들을 위해 혹시라도 먹은 마음이 있다면 드러나기를 바라기도 했지요. 한 십 분을 있다가 신우와 함께 나가니 큰 며느리가 깜짝 놀랍니다. 어? 고모님? 언제부터 여긴 웬일이세요? 나? 안방에서 자다가 뭐 찾아볼 게 있어서 나왔지. 내가 언니 애들한테 남길 영상 찍어주다가 하도 울어서 들어가서 자던 중이었거든.
그러고는 거실 쿠션 쪽에 숨겨둔 곳에서 비디오 카메라를 찾아내오니 애가 얼굴이 사색이 됩니다. 며느리는 비디오 카메라를 뺏으려고 난리를 치며 신고하겠다고 악을 바락바락 썼습니다. 이때 뭔가 걸려도 걸렸구나 눈치를 챘죠. 녹화된 것을 틀자 며느리가 거짓된 간호를 하는 모습이 낯간지럽게 펼쳐지더니 제가 방으로 들어가자마자 순식간에 표정이 바뀌는 것이 적나라하게 나왔습니다. 화면빨 아주 잘 받더라고요. 게다가 제 기침소리와 구역질하는 소리에 좋아 죽겠다는 듯이 웃더니 전화를 하는데 지 엄마 같습디다. 나는 엄마처럼 안 살 것 같아. 시모 위암 말기래. 수술도 불가능해서 어디로 들어갈 거라는데? 진짜야. 유산 정리하면서 며느들한테 주는 폐물들 지금 놔준다고 들어갔어. 토하는 소리 들리지? 아까 물 한 잔 먹고 저래. 그거 보고 야, 시어미 다 죽었네. 알아봤다니까? 지, 지금 이게 무슨 짓이에요? 혹시 둘이 짜고 저 속이셨어요? 하, 소름 끼친다 정말. 이래서 얌전한 척하는 사람들을 조심해야 한다니까? 너야말로 얌전한 척이라도 하지. 어째 그렇게 뻣뻣하게 굴며 패를 다 보이냐? 신혼집 명의 공동으로 해달랬다며? 왜? 아예 네 단독 명의로 해달라고 그러지. 유산 나눠줄 거라니 신나서 달려온 꼴이라니. 어쩌냐? 폐물함 그거 이 집 며느리한테 주는 거라 너는 못 받을 텐데. 내가 영상을 보여주자 며느리는 악을 바락바락 쓰며 아들 이혼시키려고 연기하는 못된 홀어머니의 시고모라며 소송을 걸겠다 협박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영상은 끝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대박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제가 아픈 척하느라 급히 빼어둔 결혼반지 말입니다. 애들이 얼마 전에 알은 그대로 하고 세팅만 새로 바꿔 아내 남편 생년월일을 각인해서 해준 거거든요. 며느리가 갑자기 오는 바람에 거실 탁자 밑에다 넣어놨는데 그걸 어떻게 찾아서는 주머니에다 넣는 겁니다. 이건 절도죄죠. 물론 이것이 우리 집에서 훔쳐가려고 노리는 것이 많겠지만 딱 걸린 겁니다.
이 집 물건 다 네 것 같아 보이냐? 내놔라. 그거 죽은 네 시아버지가 해준 반지다. 웃기시네요. 안에 먼지가 있길래 건강 상할까봐 챙겨놓은 건데 누명 씌우는 것도 가지가지네 정말. 노친네들이 아주 음흉해. 응? 도가 텄네 아주. 이거 말로 해서는 안 들어먹을 종자구나. 신우가 달려들어 주머니를 보려고 하자 며느리가 발악하며 신우를 잡아채고 발길질을 했지만 곧바로 귀싸대기 한 방에 제압되고 주머니에서 제 반지가 나왔습니다. 다른 말 안 한다. 혼인신고 안 했다며? 내 위로금은 줄 테니 나가라. 너 같은 것이 들어와 내 아들 말려 죽이는 꼴 나 못 본다. 그래, 나 이런 년이야. 홀시어머니 어디 가겠냐. 버티면 이거 들고 나는 경찰서로 갈 거다. 너야말로 양친 다 있는 애가 도둑질이나 하고 홀어머니가 해준 집 못 뺏어서 안달이고 그렇게 배웠나 보다 네 엄마한테. 그렇게 아들도 모르게 그 애는 짐 싸서 나갔습니다. 애들 상처받을까봐 시누이에게 말하지 말라고 해서 애들도 잘은 모르지만 아들은 명의 안 해줘서 삐져서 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행이죠. 뭐 저도 나이만 먹고 어리버리 살다 이 기회에 배웠습니다. 고아부 서러움 처음 대차게 느꼈지만 우리 신우 덕에 떨쳐내고 아들 지켜낸 지금 저도 아니다 하면 할 말 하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 애들 지키는 것이더라고요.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